제가 가자 하는데 어디든 가주셔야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꼭?
갑자기 무섭지? 아, 어디 가는 거지? 불안한데? 아, 진짜 잠깐만. 이 새끼 왜 안 받지? 얘 왜 전화 안 받을까요?
떠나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진짜 우리 아무것도 안 먹고 간다고요?
네.
30분 걸린다면서요?
20분.
20분?
일단 긴자역으로 가야 돼요.
진짜 여기요?
네, 저희 지하철 탈 거예요. 일본 왔는데 지하철 한 번도 안 탈 수 없잖아요.
그렇죠. 원래 지하철 여행은, 아니, 일본 여행은 스이카에 있는 돈을 다 썼어요. 스이카 충전하면 편의점에서도 쓸 수 있고 택시에서도 쓸 수 있고.
Whole lot of gang shit.
더 나르게 안 타지 택시.
난 타고 싶어 택시.
뭐지 갑자기? 갑자기. 아, 어디 가는 거지? 불안한데?
브라우니.
브라운해. 어디로 가요? 아, 여기 긴자역에도 뭐가 맛있는 게 많네.
맛있는 거. 맛있.
분위기 안 돼요.
잠깐만.
개띠.
근데 fast. 아, 에이.
우리 목적지를 찍어야 되거든요? 그럼 바로 걸리는데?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아셔도
아, 그 목적지가 또 따로 있구나.
스에히로초 스테이션.
네? 승차권 구입.
똑같은 것 같아. 너네가
몰라.
가끔은 시끄러워. 머릿속에선 kill 'em all. 내 테이블 위에 쌓인 stress. So I need some.
아, 여기 정하신 음식점이 있어요? 아, 뭘까? 근데 옆에 아키하바라잖아요. 애니 덕후들의 성지. 아키하바라 가요? 아, 갑자기 짜증이 확 밀려오네.
좋아.
아, 그거 왜 자꾸 귀에다 대고 얘기해?
모르겠어.
짜증나네.
한국에서 지하철 잘 안 타시니까.
안 탄 지 6년, 7년 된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새로 생겼던 호선이 무슨 호선이에요?
9호선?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 고기 냄새.
우리 모스버거 가요?
아니요. 여긴 것 같은데. 야, 여기다.
아, 진짜 잠깐만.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내 테이블 위에 쌓인 stress. So I need some break.
아, 진짜 그러니까 진짜 싫은 게 아니라요. 그러니까 제 취향이 아니어갖고.
저희 오늘 여기서 밥 먹을 거예요.
오므라이스 있다.
이게 졸라 귀엽다 근데.
그쵸, 귀엽죠?
졸라 빨리.
불러주세요.
같이 하자, 형.
아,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 와.
하나, 둘, 셋.
아니, 아무도 안 듣고 있잖아 지금.
형아, 나 배고파.
아, 니가 불러. 나 못하겠다.
냠냠.
Japanese sauce or demi-glace?
데미그라스.
Three melon soda.
도스.
はい.
Headbands or clear foil? Headband. Headband.
죽을래?
Kawaii headband for him.
あ、sure, sure, sure. I say せーの、 say 萌え萌え、 okay?
오케이.
メイドちゃんご注目です。こちらのご主人様とお嬢様からお得なコースメニューご使用いただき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せーの、萌え萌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상하지 않죠? 저희 하나씩 도장 깰까요?
아니.
도장 깨는 거 뭐야?
됐어, 알 필요 없어.
뭐해, 뭐해.
せーの.
뭐해, 뭐해.
뭐해, 뭐해.
아? 오.
Before you drink, we have to do wish for this or make delicious.
아하.
美味しくなれ、萌え萌えキュン。
아하, 아하.
せーの、美味しくなれ、萌え萌えキュン。
아, 진짜.
We want to make passport for your. Oh, what is your favorite animal?
아, dog.
Dog?
はい.
Rabbit 아니에요?
제 패스포트가 새로 생겼어요.
이거 뭐지?
야, 저거 갖다 놔. 건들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진짜.
오, 오.
おいしくなれ、萌え萌えキュン。 웃음을 잃어가고 계셔. 두 분 사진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Special wish. 大人気ハンバーグ、美味しいにゃん、美味しいにゃんミートワイナリー。大人気ハンバーグ、美味しいにゃん美味しいにゃんミートワイナリー。
소고기한테 마법 건 거야. 미터.
아, 그래? 알았어. 먹을게.
이끼리나.
와, 졸라 맛있어.
그래. 형 머리띠 귀엽다.
머리띠 하고 있는 걸 깜빡했어. 이대로 나갈 뻔했네.
우리 GBC 멤버들 다 남자들 다 같이 여기 와가지고 한번 조져버리는 거야.
저희 사진 찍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냥냥 냥냥 냥냥. 아, 빨리 나가고 싶어, 빨리. 냥냥. 아무도 안 들어줘. 냥냥. 너무 정성이 가득해.
뭐해 뭐해
야,
그만해.
뭐해 뭐해.
아니, 끝났잖아. 이제 그만해. 가.
야, 야.
한국에서 찍는 유튜브가 제일 편한 것 같아. 이제 따라오지 마, 앞으로. 아무데도 따라오지 마. 앞으로 말하기 전에 나한테 허락받아.
어떠셨어요?
아,
정우 형 쓰고 있어. 나는 쓰고 있잖아. 오.
이쪽은 또 엄청 한가해. 그죠? 사람이 딱 횡단보도 하나 건너면.
네.
맥도날드다. We get more. A different angle.
아, 거의 진짜 흑인 아줌마 같아. 그죠? 아, 근데 이 컵 너무 이쁘다.
예쁘게 나온다.
마실래요?
이쁘게 나오는데 그렇지 않은 사운드가 있죠.
그치?
웃겨? 놀 데가 없어서 불편. 하필 또 그리고 제일 커.
제일 귀여운 거 달라 했더니 적어주셨어. 귀 접어주시는 거 보고 이분은 진짜다 생각했잖아.
Kawaii for ready?
큐레이.
아.